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변부장에게 물어봐 TV의 변부장입니다. 변부장에게 물어봐 TV는 보험 채널로 보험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나 지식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아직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이 보시는 화면 오른쪽 맨 밑에 구독이라고 써있는 글자를 눌러주셔서 구독 꼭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 들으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4종 드론 자격증 취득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5월 27일 항공안전법 개정 이후 2021년 3월 1일 이후부터 최대 이륙 중량 250g 이상 드론 비행 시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자 증명이 필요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격증 없이 드론을 비행할 시에는 과태료가 300만 원이라고 하니 250g 이상의 드론을 날리실 분들은 반드시 최소 드론 자격증 4급 증명서를 발급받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변부장이 4급 드론 자격증 온라인 교육과 온라인 시험 그리고 교육이수 증명서 발급까지 경험을 바탕으로 아주 쉽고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인터넷 사이트는요, 인터넷 익스플로러 환경에서 들어가 주세요. 자, 그럼 먼저 항공교육 훈련 포탈 사이트 www.kaa.atims.kr에 들어가시면 아래와 같은 화면이 뜹니다. 빨간색 테두리 안에 두 번째 줄 4종 무인동력 비행장치 온라인 교육 개설 안내 부분을 클릭하시면 공지사항에 4종 무인동력 비행장치 온라인 교육 개설 안내라는 글이 나옵니다. 파란색 글씨로 활성화된 부분 보이시죠? http://ts2020.campus21.co.kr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바로 아래의 화면이 뜹니다. 회원가입을 해주십시오. 나의 강의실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학습하기 부분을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에듀원 직무교육에 관한 안내글이 아래와 같이 뜨는데요. 상기의 사항을 충분히 숙지하였습니다에 체크하고 강의실에 입장하면 되겠습니다. 아래 화면과 같은 동영상 강의가 뜹니다. 총 6시간으로 구성된 모든 동영상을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모바일로도 시청 가능합니다. 스마트 연수원이라는 모바일 어플에서 강의 시청이 가능합니다. 강의를 100% 모두 시청한 후에 필기시험을 치를 수 있습니다. 동영상 강의 100% 시청 완료 및 필기시험 합격 시에 아래의 곳에서 성적표 및 수료증을 인쇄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20문항 중 14문항 이상 맞히면, 즉 70점 이상이 되면은 합격이 됩니다. 교육 이수 증명서는 시험 종료 후 3시간 이후부터 출력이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 드리면서요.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